그래서 지금 가장 크게 신경 쓰는 부분이 여러분들이 자동차 관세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나 아니면 SK하이닉스처럼 이 반도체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의 이 수출 투탑이라고 할 수 있는 자동차 업종 절대 무시할 수가 없는 업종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관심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과거에 FTA 체결할 때도 미국에서 본인들의 우수한 자동차를 우리나라에 많이 판매를 하기 위해서 자동차 관련 쪽에 굉장히 집중을 했다. 그래서 소고기하고 미국산 소고기, 자동차 이쪽에 집중이 많이 됐었죠. 굉장히 오래된, 저도 좀 어릴 때 일어났던 일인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결과를 놓고 뚜껑을 열어보니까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이 엄청나게 발전을 하면서 오히려 현대기아차가 미국에 판매를 굉장히 많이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이 표를 보시면 멕시코가 1위고 한국 2위, 일본이 3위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나라가 일본을 지금 제치고 올라올 정도로 돼 있어요. 그리고 수치상으로 2위인데 멕시코 같은 경우는 미국의 생산기지 정도 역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인 미국에 이제 수출하는 국가 1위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랑 일본이 이제 1위 쟁탈전을 펼치는 이 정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4월 1일 날 관세 시행하면 어떡하나 고민 많이 하실 텐데요. 기존에도 뭐 우리 IRA 때도 우려감이 있었고 이번에도 우려감이 있고 계속 우려감이 나옵니다. 자동차 업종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미국의 자동차 판매 대수는 점점 늘어나는 형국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계속 생각하셔야 돼요. 미국의 한국 자동차에 대한 인식이 좋아지고 있다. 기존에는 순수 가성비였는데 이제는 그래도 꽤 쓸만하네, 탈만하네, 괜찮네라는 인식이 점점 퍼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정도까지만 여러분들이 좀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벌써 미국의 수출액이 뭐 50조 원이 넘는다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시고 이제 한국이 지금 미국에 판매하는 자동차의 8.6%, 일본이 8.2%라고 하는데 둘이 합쳐서 16% 중반이 넘어갑니다. 거의 17% 가까이 되는데 이러다 보니까 미국에 대해서 일본하고 한국이 중심이다라고 하면은 또 하나 생각하셔야 돼요. 협상 카드다라고 하면은 우리 조선업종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계속 트럼프가 한국과 일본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죠. 그러면 협상 카드로 다른 부분을 좀 제시하면서 자동차 부분의 수출을 계속 이제 꾸준히 이제 이어나갈 수 있는 방안을 좀 모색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뭐 생각도 저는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외교적으로 우리나라가 좀 잘 대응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으면서 오늘은 자동차 관련주 다시 한번 되짚어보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벌써 한 달 됐습니다. 제가 한 달 전에 그렇게까지 큰 타격은 없지 않을까, 협상을 잘하지 않을까 싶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소개해드렸었는데 뭐 크게 움직이지는 못했습니다. 아직까지 우려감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같이 한번 어떤 타이밍에 공략해야 되는지 살펴볼 테니까요. 오늘도 이 시간 우려감 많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함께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안 그래도 오늘 자동차 섹터를 점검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좋은 주제를 또 잘 선별해 오셨습니다. 자동차 관련주 안에서 오늘 또 득점 낼 수 있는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타 종목 들어갑니다. 기아 꼽아 오셨는데 오늘 현재 거래에서 1%가량 역시나 밀려나고 있거든요. 투자 전략 어떻게 세워보면서 접근을 해봐야 할까요?
네, 기아 같은 경우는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투자 전략이 필요 없습니다. 지금 너무나도 저평가 구간이고 지금 굉장히 싸게 내려와 있고 value up 관련해서도 좋고 한데 제가 꾸준히 말씀드리는데 코스피가 더 좋아지려면 value up 쪽이 살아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value up 쪽이 같이 살아나야 기아도 더욱더 힘을 낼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주에 자동차 관세 의약품 쪽은 부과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조금 훈풍이 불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오늘 다시 한번 실망감을 표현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 미국의 이제 현대차 그룹에서 메타플랜트를 또 지었잖아요. 그래서 메타플랜트를 통해서 이제 미국에서 직접 전진기지에서 생산을 한다라는 측면에서는 현대기아차를 그렇게까지 극심하게 타박하기는 좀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나가면 누가 미국에다가 계속 공장을 계속 짓고 일자리를 마련해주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아무리 관세 가지고 압박을 해도 이런 뭐 조지아 부분이나 아니면 캘리포니아 부분이나 이런 쪽 주지사들하고 계속 마찰이 좀 있었던 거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살펴봤더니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또 중국산 부품 쓰는 거 아니냐라고 해서 지난번에 제가 한 달 전이었죠. 우리나라 현기차 5종이 이제 보조금 혜택을 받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현대차에 대해서는 이거 보조금 못 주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기아는 괜찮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EV6, EV9 같은 경우는 보조금 혜택을 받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는 상황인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조지아에서 지금 한 34만 대 정도를 연간 생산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 정도면 그래도 꽤나 준수한 양을 생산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뭐 작년에도 이제 뭐 11월 기준으로 150만 대 이상을 이제 미국에 판매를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주요 이 자동차 라인업들을 다 미국에서 직접 생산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기아 같은 경우는 타격이 있더라도 정말 뭐 근소한 차이 정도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현대차보다는 기아가 지금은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이 아닌가 싶고, 말씀드렸듯이 투자 전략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단타 치려고 들어가시는 분은 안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보통 중소형주로 단기로 들어가시고 대형주는 내가 꾸준히 묻어두고 이제 중장기적으로 보는 이런 방향으로 나아가실 텐데, 그렇다라고 하면 기아는 지금 뭐 제가 볼 때는 협상 카드로 해서 잘 마무리되면은 제자리 찾아서 올라갈 것이고 value up 관련해서 올라갈 수 있을 것이고, 이제 뭐 하나가 좀 이제 부족한 게 있다라고 하면 작년에 유럽 판매량이 조금 부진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유럽 쪽을 좀 눈을 돌려야 되는데, 사실 유럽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준비해서 올해부터 이제 친환경차, 전기차 같은 경우에 판매량이 좀 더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뭐 EV6, EV9 뭐 이 기아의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과거부터 유럽에서 호평을 많이 받았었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또 회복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미국에 대한 타격을 제한하고 유럽에 대한 수출을 좀 늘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기아를 좀 중심적으로 보실 수 있다. 대형주 쪽에서는 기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전략 없이 그냥 들고 가도 되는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의 안타 종목 안정적으로 볼 수 있는 기아를 꼽아주셨습니다. 투자에 잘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2루타 종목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제 부품주 쪽으로 봐야 할 것 같은데 HL 만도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오늘 역시나 트럼프 관세 이슈로 살짝 조정을 좀 받아가는데 현 시점에서 어떻게 접근해 볼까요?
네, HL만도 같은 경우는 지금 먼저 좀 올라온 종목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조정 구간을 노리시는 분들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지금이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HL만도 같은 경우도 지금 조정받는 구간에서 편안하게 다시 한번 모아갈 수 있는 구간이 아닌가. 신규 진입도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기아 같은 경우는 아직 수급이 안 들어왔는데 만도는 수급이 이미 들어와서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이 눌림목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조금 더 편안하고 속도가 좀 빨라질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 미리 조기 진출을 해서 현기차하고 이제 계속 공조를 이루어 나가던 기업입니다. 그리고 미국에 있는 기업, 뭐 테슬라부터 시작해서 미국의 완성차 기업하고도 과거부터 이제 계속 이제 꾸준하게 자동차 부품을 공급하던 기업이기 때문에 본인들의 기술력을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받은 HL만도 같은 경우에는 뭐 편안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조지아 공장은 플러스 알파 정도 되는 요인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서 최근에 추세 정도 보시면서 눌림목에서 편안하게 볼 수 있다. 기아하고 똑같습니다. 별다른 여러분 큰 전략 생각할 거 없이 조금씩 밀릴 때마다 음봉마다 모아간다라는 전략 보신다라고 하면은 HL만도도 편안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HL만도 2루타 종목으로 살펴봤습니다. 3루타 종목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엘 꼽아주셨는데 자동차 헤드램프 쪽에서는 1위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3루타 종목으로 꼽으신 이유는요?
네, 에스엘 같은 경우도 움직인 게 아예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닥권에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제가 지난달에도 많이 설명을 해드렸었는데요. 그때 제가 너무 종목이 많아서 다 소개를 못 시켜드렸어요 라고 말씀드린 종목 중에 뭐 대표적인 종목 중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이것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부품 기업인데 매출액이 5조 원에 육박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받고 그리고 만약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국내 자동차 업종들이 조금 이제 피해를 본다라고 하면은 미국 GM에 대한 수출 물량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도 미국 자동차에 대해서는 오히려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부분도 있다라고 해서 어느 정도는 이제 피해를 줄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발상을 할 때 여러 가지를 좀 돌려서 역발상도 하고 옆으로도 보고 뒤로도 보고 아래서도 보고 위로서 봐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글로벌 고객사를 가지고 있는 에스엘 같은 경우가 제가 볼 때는 올해도 좀 더 이제 발전을 해서 작년에 이제 5억 언저리까지 <laughs> 올라왔는데요. 한 4조 9천억 정도였죠. 올해는 5조 원을 넘어가면서 이제 5조 원을 넘어가는 매출액 보이면서 좋은 모습 보이지 않을까 싶으니까요. 여러분들 바닥권에서 지금 잘 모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에스엘 무엇보다 매출이 잘 찍히고 있는 회사로 주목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이렇게 자동차 관련주 안에서 세 가지 종목 먼저 뽑아봤고요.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종목 남겨두고 있는 상황 전에 오늘의 또 수익률 체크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딱 3일 자리를 비웠는데 그동안 수익률이 엄청나게 늘었더라고요. 세 자릿수 대 수익률이 두 종목이나 됐죠.
네, 맞습니다. 자, 2월 목표치 달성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3일 자리 비우셨는데 제가 알기로 뭐 생일이셨던 것 같은데 <laughs> 이 늦게나마 축하드리고요. 그 기운을 이어받아서 종목들이 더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거의 140%에 육박하는 한화오션, 그리고 130% 넘어가서 바짝 추격 중인 제주반도체, 그리고 밑에서도 지금 범양건영도 거의 뭐 근접해가지고 다시 한번 갱신하려고 하는데 재건쪽 이슈가 되면 100% 넘어가는 건 어렵지 않겠죠. 이번 달 수익률 목표는 세 자릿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벌써 두 종목이나 달성을 해가지고 좀 편안하게 가고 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제가 다음 달 목표도 이제 정해놓을 때가 됐는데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시면 여러분들 오늘 특징주가 하나 생겼습니다. 7위권에 새로운 종목이 들어왔죠. 원익홀딩스가 오늘 거의 준상한가 수준으로 올라오면서 멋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달에 이미 뭐 12월부터 해가지고 지난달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사실 제가 지난주에도 정확하게 금요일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메타하고 엔비디아가 반한 이 촉각핸드 쪽에 알레그로핸드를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는데 오늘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이 좀 많으실 텐데요. 오늘 상한가에 이제 근접했다가 못 들어가면 여러분들 한 30% 정도 줄이면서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거래대금 일부러 이렇게 고의적으로 좀 많이 늘리는 것 같아요. 그동안 눌러있던 악성 매물 쪽 해소하는 것 같으니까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그 구간에 이제 신규 진입 같은 경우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제가 추후에 또 AS 올려드리고 저희 교육방 오시면은 뭐 지금도 아래에 뭐 자막에 나오고 있는데 제가 항상 이런 AS 전략 어떻게 대응하는지 이런 부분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좀 편안하게 대응하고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종목, 이제 출발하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은 제가 볼 때는 지금 두 번째 페이지 있지만 첫 번째 페이지로 넘어가도 이상할 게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니까 여러분들 많이 힘내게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원익홀딩스 이제 또 2차 목표가도 달성할 날까지 계속해서 함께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제 만루홈런 종목을 공개해 주셔야 하는데 자동차주 아래서 가장 확실하게 잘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면 될까요? 어떤 종목 골라보셨을까요?
네, 오늘 화신을 들고 왔습니다. 자, 분명히 지난번에도 제가 한 달 전에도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제가 볼 때 만루홈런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에스엘이나 뭐 기아나 이런 종목들은 아직까지는 수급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화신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이미 한번 양봉을 멋지게 세워주면서 기술적으로도 좀 모양을 잘 만들어 놓은 기업이에요. 그래서 뭐 현대차그룹의 확실한 1차 협력사고 워낙 뭐 유명한 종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자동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뭐 섀시나 배터리 팩 케이스, 기존의 완성차부터 시작해서 지금 전기차까지 넘나들면서 이제 활약을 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뭐 현대차그룹에서 명확하게 지금 매출이 찍힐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거 체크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작년 하반기에 이제 메타플랜트 이후로 이제 본격적인 실적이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은 이제 올해 여러분들이 1분기 실적만 확인하셔도 될 겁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여러분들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응 전략 같은 경우는 간단합니다. 지금 현재 가격이 지금 7,100원 전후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은 지난주에 이미 한번 시장에 관심을 받았죠. 그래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 놓고 두 번의 음봉 그리면서 살짝 쉬고 있는 이런 모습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봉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밀릴 때마다 좀 모아가는, 제가 활화산 기법 과거에 소개해드린 그 기법에도 해당되는 이런 예쁜 모양인데 이런 조정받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포착한다라고 하면은 너무나도 뭐 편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7,100원 전후 좋고요. 10,000원 구간, 1차 목표 찾는데 너무 높죠. 10,000원 구간까지 1차 목표라고 봅니다. 10,000원 아래 있을 종목은 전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2차 목표치는 12,000원까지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6,700원 이탈하면은 제가 조금 여유 있게 드렸어요. 6,800원 드릴까 하다가 이게 흔들림 정도는 나올 수 있어요. 중간에 관세 이슈든 뭐든 나올 수 있어서 뭐 IRA 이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 그래서 흔들림까지 고려해서 6,700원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자동차 관련주들은 지금 구간에서는 뭐 손절을 그렇게 크게 고려할 구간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아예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안정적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나라에서도 잘 협상을 해가지고 큰 피해 없이 잘 올해 이제 기회를 맞이한 이런 자동차 업종인 만큼 크게 다시 한번 성장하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동차 업종이 위기를 기회로 잘 살릴 수 있기를 바라겠고요. 화신 2차 목표가 달성해서 만루홈런 배치를 또 달 수 있을지 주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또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자세한 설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